최고의 플레이. 다섯 명.
나 그냥 조용히 힐러 하려고. 내, 내 팔자에 딜러는 무슨 딜러야.
한 조각?
뭐 왕란님이 메르시 해주셨네.
한 조각? 한 조각?
오케이.
네.
나 근데 아나 좀 느는 것 같아. 나 오늘 좀 많이 재웠는데.
어, 많이 잤구나 이제.
아, 내 뒤에 제가 한조 목소리 들리는데? 큰일 났는데?
나도 나도.
일단 저 위에 있는 디아블로 오케이 자리가 붙었다.
아, 재우기만 하면 되는데 재우는 걸 못.
오.
잘 알겠습니다.
아, 한조 방벽 없음.
한조 방벽 없으면 뭐야? 아, 다리야 방벽 없음?
네, 방벽 없어요.
확인했어요.
제 디아블로를.
감시포탑 작동 중. 전력을 다.
디아블로? 무슨 디아블로?
디아블로 있잖아요 여기. 귀여운 그 사탁부렁이 같은 거.
제발 좀 때려주길 바란다. 참.
자, 쟤네 육 인 팟이에요. 빡게 할게요.
네, 밖에 갈게요.
겐지?
겐지 있어요. 겐지 호그 디바. 겐지 호그 디바.
아마 디바블로 오겠지 이거? 아! 아 앞에 한조가 가렸어! 디바 주는 방벽.
디바 올라왔어요, 이 층에.
밖에 갈게요.
한번.
밖에 갈게요. 어우, 나 수면인데?
겐지 컷?
아, 뒤에 맥! 오빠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맥?
아, 힐 밴에다가 한 대인데.
아, 디바 튀어봐라.
힐 밴이야.
잔다, 호그 잔다.
어, 잘 자요.
오, 힐 밴. 얘, 얘 그랩 돌아요, 그랩 돌아요.
아이고, 나 공인데.
이 층에 디바.
죽었어.
디바, 디바 봐요, 디바. 디바 이 층 갔어요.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아,
실체가 되어.
내려가야겠다.
그러니까 좀 멀리서 오네.
그때 내가 봤는데 리스폰 지점에서부터 감. <laughs>
일단 호그는 무조건 때려야 돼.
호그 호그
이렇게 때리고 오, 이렇게 때리고.
이걸
어, 뒤에 그
안
이걸
어, 석양맨, 석양맨 컷. 오케이, 좋아요.
아,
타오르고 있어.
이 뒤로 돌았는데?
뒤로 돌았다고?
진짜 아니야? 아,
여러분을 보호하겠어.
뭐야, 디바 못 커버. 뭐야, 저거.
아, 난 살았어요?
어, 나 끌려요. 나?
오케이, 지금 디바, 디바 포커싱 좀.
아.
아나 보는 중, 아나 개피. 얘네 신라인 못 들어와요.
오, 뭐야, 이거.
아이고, 살아갔네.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영웅은
오!
디바 개피.
으이씨.
맥크리 정면.
으이씨, 멋있다.
한조, 한조 옆에 총 하나.
못 깼어, 못 깼어. 못 깼어, 못 깼어. 나한테 못 깼어.
나, 나 이번에 시네뽕 한번 가요.
아나 짤?
어. 아,
들어가지, 실드까지 넣는데. 디바 개피요. 디바 이 층.
아 맥크리까지 있었다.
아.
어, 잠깐만, 안 나와요. 힐 안 들어가요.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지금 윈스턴 나왔다.
맥크리 정면.
윈스턴 나왔어, 윈스턴.
디바 터졌고. 와, 아파.
오른쪽 이 층에 호그 소리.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요.
윈스턴인가?
윈선이에요. 윈선 정면.
포탑 설치.
아.
살려요, 한번. 호그가 빠지니까 조금 해서.
잠깐만, 오른쪽에 뭐가 이렇게 아파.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야. 야.
잠깐만, 석양 뭐야?
오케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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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막았어요.
막았어, 석양 막았어.
겐지, 겐지, 겐지 힐 밴, 겐지 힐 밴.
어, 겐지, 오케이, 겐지 컷, 겐지 컷. 오케이, 좋아, 좋아요.
윈선 개피.
디바일 중, 디바일 중.
뒤, 뒤 돌면서. 오케이, 아나, 지금 아나 포탄이 완료.
디바 보는 윈선 디바 같이 보는 중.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오케이, 한조 샷.
나이스.
다 죽었네?
이걸 한조가?
어, 이거 뭐야, 이거?
디바 보는 중, 디바. 디바 도망간다. 디바 터뜨렸고.
아, 터짐, 터짐.
오케이, 디바, 오케이. 못 질렀어. 디바 못 질렀어.
냅둬, 냅둬, 냅둬. 보내, 보내.
오케이, 오케이. 송 하나는 보내고.
공 거의 다 찼어요.
나 지금 되게 잘하고 있는데. 이야. 조용히 늘었어.
네.
우리 한조 죽어.
어, 아, 반사 맞았어.
힐 밴 당했어, 나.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선배님, 힐 안 들어가?
잠깐만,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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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공, 나 공 쓸 거야, 공 쓸 거야.
공 다시 돌았어, 나.
나 신경 쓰지 마.
이거 정면에 쓰세요, 그냥.
어.
한번 쓸게요.
와와, 와, 피어.
안 돼.
메르시아.
공 맞습니다. 공 한번 씁니다. 공 한번 씁니다.
어차피 우리 폭탄 있잖아.
아, 못 썼어.
우리 폭탄 있잖아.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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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Yes!
Yes!
에.
예!
자, 다 같이 춤춰. 다, 다 같이 춤춰.
와!
다 같이 춤춰.
이거 이거 춤춰야지 이거.
어, 이거, 이거.
아, 나
이거, 잠깐만,
다 같이 이거 춤춰.
의자 앉은 건데?
감정 표현 있어?
어, 나 의자 앉은 거야 난.
다 같이 춤춰.
네.
맥크리 정면.
네. 네. 감정 표현.
야, 풀렸다. 아이고.
막았어, 막았어.
오, 감사해요. 저 뒤로 빼요.
나 타요, 나 타. 나도 뒤로 빠져.
어, 선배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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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맥클 컷.
나 윈스턴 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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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깨워주지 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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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 맥클 죽였어, 맥클 죽였어.
호그 개피, 호그 개피.
뒤에 호그 보는 중, 호그 다운.
호컷, 호컷. 궁화야, 궁화.
우리 그 뭐야 포탈 네 명 탈 수 있어.
아나, 아나, 아나. 화물에 아나.
어, 네 명 탈 수 있어. 네 명. 세 명 이제 세 명. 세 명 이제 세 명.
아, 나 에임 안 좋다. 호그 같이 봐준다.
오빠,
I'm very strong, man.
윈스턴 화났어.
할 시간이.
아, 다, 다 깨우지
어, 내가 더 화났어. 내가 더 화났어. 내가 더 화났어.
누가 자꾸 깨워
말라고.
내가 더 화났어.
이거.
깨우지 말라고.
내가 더 화났어. 지금 내가 더 화났어.
오케이, 컷.
누가 자꾸 깨워, 이렇게.
어, 일단 내가 더 화났거든? 이게 자리야 나왔다. 어, 어 자리야 너 비행기 없잖아.
나 거의 다 찼어.
어, 게임 다 막아요?
다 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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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들어가.
굿! 들어가! 한, 한두구!
오케이! 들어가! 막 들어가, 그냥.
오케이.
좋아요.
Yes!
Yes!
뭐예요? 아우, 깔끔하게 이겼네.
This is team. Yes.
<laughs>
야.
Yes!
이씨.
이거 봐야겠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예.
아.
난 그래도 메르시 줄래.
어. 메르시 줘야 돼.
미안해요.
메르시 줘야 돼요.
<laughs> 메르시 줘야 돼요, 이건.
차는 메르시 줘야 돼.
메르시 잘했어요. 아, 이거 빨리 주자. 한 명 주자. 나이스.
아.
아, 뭐야. 가본이 자주 하신 것 같은데.
아니죠.
네.